안녕하세요. 광고 컨설팅 일 팀의 이현노 A입니다. 마케팅 정말 포괄적이고 종류가 다양하죠? 마케팅 종류와 그 마케팅은 무엇인가? 저 오늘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의 종류만 해도 사십 가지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마케팅의 종류 세 가지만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첫 번째 디지털 마케팅, 두 번째 아웃바운드 마케팅, 세 번째 인바운드 마케팅 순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털 마케팅입니다. 디지털 마케팅은 한 개의 인터넷 마케팅 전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는 모든 마케팅을 포괄하는 광범위 용어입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만큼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지금은 모든 비즈니스 및 마케팅 전문가들이 새롭고 흥미로운 방식으로 고객을 타겟팅하기 위해 마케팅 전략에 디지털 마케팅을 하나쯤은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에 속한 마케팅 종류는 콘텐츠 마케팅, 소셜미디어 마케팅, 검색 엔진 마케팅, 모바일 마케팅, 이메일 마케팅, 온라인 일반 광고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웃바운드 마케팅입니다. 아웃바운드 마케팅은 잠재 고객에게 직접 도달하는 마케팅 방식인데요. 콜, 인쇄 광고 및 티비 광고를 사용하여 고객을 유치하는 방식으로 디지털 마케팅이 일반적인 마케팅으로 자리 잡기 전에는 정말 보편적인 마케팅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웃바운드 마케팅은 지금까지도 일반적인 디지털 마케팅의 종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구독자를 대상으로 이메일 마케팅 캠페인을 진행해야 할 때 많이 사용되고 있는 마케팅 홍보 방식입니다. 아웃바운드 마케, 아웃바운드 마케팅은 일반 대중에게 무작위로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때로는 부정적인 시선을 받기도 하는데요. 이런 점을 고려하여 비즈니스 목표, 타겟 고객을 정해서 아웃바운드 마케팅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마케팅은 인바운드 마케팅입니다. 인바운드 마케팅은 거의 모든 마케팅 유형을 포괄하는 포괄적인 용어입니다. 보통 인바운드 마케팅은 특정 방법에 의해서가 아닌 전반적인 방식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아웃바운드와 반대로 잠재 고객을 직접 찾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니즈가 있는 제품을 통해 고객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블로그 콘텐츠, 이메일 및 실시간 채팅 상담을 통해 자신의 비즈니스를 알릴 수 있고 판매한 후에도 고객을 위한 지속적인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인바운드 마케팅의 체계적인 접근 방식으로 소비자의 만족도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 평생 충성도를 구축할 수 있게 되면서 지난 몇 년에 걸쳐서도 지속적으로 마케팅 담당자들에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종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마케팅 종류에 대해서 알아봐, 알아봤는데요. 마케팅의 종류 정말 다양하고 광범위하죠. 마케팅 종류 알아보기 일 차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다음에도 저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